할머니 여기 자꾸 오시면 안 돼요. 저희 아파트 값 떨어진다고요.
금방 죽고 가겠습니다. 당신들은 이제 모두 해고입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과연 할머니와 아파트 직원들 사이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그날 새벽 저는 어김없이 푸른마을 아파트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정문 앞 공기는 유난히 차가웠고 제 앞을 막아선 사람들의 표정은 더욱 싸늘했습니다. 김태수 소장님과 경비원 두 분이 마치 성벽처럼 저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할머님, 또 오셨습니까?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을 텐데요. 여기는 외부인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보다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날이 추워져서 박스가 많이 나옵니다. 금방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저희도 위에서 압박이 들어와서 힘듭니다. 아파트 품격이 떨어진다고 입주민 민원이 빗발칩니다. 어서 돌아가세요. 품격. 저는 그 단어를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저 사람의 눈에는 제가, 그리고 제 낡은 수레가 이 아파트의 품격을 깎아내리는 흠집처럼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그 시선이 익숙했으니까요. 저는 아무 말 없이 김태수 소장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제 눈을 피했습니다. 어쩌면 그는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지금 얼마나 부끄러운 말을 하고 있는지를요. 이 단계. 그들을 만나러 가기 전 저는 언제나처럼 제 오랜 동반자를 먼저 챙깁니다. 수십 년 세월에 온몸이 삐걱거리는 낡은 수레. 특히 한쪽 바퀴는 금방이라도 주저앉을 것처럼 위태롭게 소리를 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세상 어떤 고급 승용차보다 소중한 보물입니다. 이 손잡이에는 먼저 떠난 남편의 체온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서툰 솜씨로 순덕철수라고 새겨 넣었던 우리의 가난했지만 뜨거웠던 사랑의 증표입니다.
이 수레는 그 사람이 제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자 첫 약속이었습니다. 아무리 높은 곳에 올라도 가장 낮은 곳에 작은 종이 한 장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자던 그 약속. 저는 오늘도 그 약속을 주우러 갑니다. 삼 단계. 결국 소장님은 경비원 한 분을 붙여 감시하는 조건으로 저를 들여보내 주었습니다. 저는 묵묵히 허리를 굽혔습니다. 버려진 골판지와 신문지들이 제 손에서는 귀한 자원이 됩니다. 함부로 구겨진 종이를 정성스럽게 펴서 차곡차곡 쌓아 올렸습니다. 관리사무소 유리창 너머로 젊은 직원들의 웃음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아우, 진짜. 매일 아침 저러시네. 우리 아파트 무슨 고물상이야? 그러게. 평당 이천이 넘는 곳에 진짜 없어 보인다. 제 등 뒤로 비수 같은 말들이 날아와 박혔습니다. 굽은 허리가 시큰거렸고 시린 손끝이 아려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저 자신과의 싸움이자 세상을 떠난 남편과의 약속이니까요. 그때 김태수 소장님이 다가와 제 손목의 시계를 툭툭 치는 시늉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만 나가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수레를 끌고 천천히 아파트를 빠져나왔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아도 저를 벌레 보듯 쳐다보는 그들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네, 저는 모든 것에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졌다고 해서 그것이 옳은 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언제까지고 이 모욕을 참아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제는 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사람의 품격이란 것이 어디에서 오는지, 눈에 보이는 껍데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사 단계. 며칠 뒤 저는 다시 그곳을 찾았습니다. 저들의 경고를 무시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저들의 오만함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정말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벼랑 끝에 선 사람처럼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다음 주에 본사 실사팀이 옵니다.
이번 실사 결과에 제 모가지가, 아니, 제 승진이 걸렸단 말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제가 더 조용히, 조용히가 아니라 아예 오시면 안 된다고요. 입주민들이 할머니 때문에 아파트 품격 떨어진다고 관리 똑바로 안 하면 본사에 직접 투서 넣겠다고 난리입니다. 그 순간 저는 보았습니다. 그의 등 뒤로 사무소 창문에 붙어서 고개를 끄덕이는 직원들의 모습을요. 마치 자신들의 치부를 가리기 위해 저를 제물로 바치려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맞아요, 할머니. 여기 평당 이천만 원 넘는 고급 아파트라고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할머니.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될 것 아닙니까? 오늘부터 정말 출입금지입니다. 다시 오시면 정말 경찰 부를 겁니다. 먹고 살아야 한다. 저 말의 무게를 제가 어찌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의 존엄을 짓밟을 이유는 되지 못합니다. 저는 천천히 수레를 돌렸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소장님, 왜요 또? 혹시 이 아파트 소유주분 연락처를 알 수 있을까요? 그 순간 김태수 소장님의 얼굴에 황당함과 경멸이 뒤섞인 웃음이 번졌습니다. 네, 소유주요? 그걸 할머니가 알아서 뭐 하시게요? 할머니, 그런 건 개인정보라 함부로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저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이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내 주제를 알라는 그 눈빛. 저는 그 눈빛을 제 마음에 똑똑히 새겨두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다시 그곳의 문을 열었습니다. 폐지를 줍는 허름한 옷 대신 제가 가진 가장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를 단정히 빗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에는 여전히 제가 폐지 줍는 할머니일 뿐이었습니다. 어, 할머니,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경비실에서 안 막았어요? 빨리 나가세요. 김태수 소장님과 잠깐 이야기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 분만 시간을 내주시면 됩니다. 안 된다니까요. 지금 소장님 본사 실사 준비 때문에 얼마나 바쁘신데. 무슨 소란이야? 할머니? 아니, 당신. 내가 출입금지라고 했을 텐데. 경비. 경비 뭐해? 소장님, 이 아파트를 매입하고 싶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마자 팽팽하던 사무소의 공기가 한순간에 터져버렸습니다. 처음에는 한 명의 헛웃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은 전염병처럼 사무소 전체로 번져나갔습니다. 푸하, 뭐라고요? 아파트를 매입하신다고요? 할머니, 여기가 오백 세대짜리 단지인 건 아세요? 시세가 오천억이에요, 오천억. 그들은 배를 잡고 웃으며 눈물까지 훔쳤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 그 한계를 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코미디는 그만하시고 그냥 나가시죠. 폐지 팔아서 번 돈으로 우리 아파트를 사시겠다? 하? 내 평생 들어본 농담 중에 최고네요. 당장 안 나가면 진짜 경찰 부릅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저들의 웃음소리가 가장 높은 곳에 다다랐을 때 저는 천천히 낡은 가방을 열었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작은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제 이름 석자가 박힌 명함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김태수 소장님 앞 책상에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대한부동산개발회장 박순덕? 웃음소리가 잦아들고 웅성거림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장? 저 할머니가 회장이라고? 에이, 사기 아냐? 인터넷에서 주운 명함이겠지. 요즘 그런 거 많잖아. 할머니, 이런 식으로 장난치시면 정말 고소할 겁니다. 사칭죄로 콩밥 먹고 싶으세요? 폐지 줍는 주제에 어딜 감히. 그때였습니다. 사무실 구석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젊은 여직원 최민지 씨의 손가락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이들의 비웃음 속에서 유일하게 의심하고 확인하려는 사람이었습니다. 저, 저기, 소장님, 왜 최민지 씨 업무 안 봐? 소장님, 이거 한 번만, 이분, 진짜. 김태수 소장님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비웃음으로 가득 찼던 사무소는 이제 얼음물이라도 끼얹은 듯 침묵에 잠겼습니다. 저는 그 침묵 속에서 다시 한번 입을 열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소장님. 이 아파트 소유주분 연락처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오 단계 접근과 동굴 깊숙이. 김태수 소장님께서 핸드폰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계셨죠. 이, 이게 정말. 소장님, 기사 엄청 많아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올해 것까지. 다른 직원분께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보세요. 강남 빌딩 열 채, 지방 상가 건물 이백 채 넘게. 자산 규모 이조 원대 추정이라고 나와요. 접수 직원분께서 놀라서 소리쳤습니다. 사진도 똑같아요. 진짜, 진짜 회장님이세요? 모두가 저를 바라봤습니다. 아까와는 완전히 다른 눈빛이었습니다. 두려움과 당황스러움이 가득한 눈빛이었죠. 회, 회장님, 저희가 정말 죄송합니다. 김태수 소장님께서 허리를 굽히며 말씀하셨습니다. 몰라 뵙고 정말 어떻게 괜찮습니다. 저는 담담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제 부탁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말씀만 하세요. 이 아파트 소유주분 연락처가 필요합니다. 아, 네. 바로, 바로 드리겠습니다. 소장님께서 부랴부랴 컴퓨터 앞으로 가셨습니다. 키보드 치는 손이 덜덜 떨리셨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찾아볼게요. 소장님, 제가 도와드릴까요? 최민지 직원분께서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아, 아니. 내가 할게. 어디 있더라. 다른 직원분들은 꼼짝도 못하고 서 계셨습니다. 아까 그렇게 비웃던 분들이 이제는 고개도 제대로 못 드시더군요. 회장님, 정말 이 아파트를 매입하시려는 겁니까? 한 직원분께서 조심스럽게 여쭤보셨습니다. 네, 관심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건 소유주분과 협의 후에 결정하겠습니다. 제 말에 직원분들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찾았습니다. 여기, 여기 있습니다. 김태수 소장님께서 종이에 연락처를 적어 두 손으로 공손히 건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종이를 받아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럼 내일 오전 십 시까지 연락드리겠습니다. 매입 의사를 정식으로 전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게 더 있으시면. 아닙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돌아서서 사무소를 나왔습니다. 뒤에서 깊은 한숨 소리들이 들렸습니다. 육 단계 실현과 보상. 다음 날 오전 저는 약속대로 아파트 소유주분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정중하게 매입 의사를 전달했고 놀랍게도 흔쾌히 수락하셨습니다. 사실 처분할 생각이 있었습니다. 박 회장님이라면 믿고 맡길 수 있겠네요. 일주일 후 계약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푸른마을 아파트는 제 소유가 되었습니다. 첫 방문 날 저는 관리사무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회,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김태수 소장님과 직원분들이 일제히 일어나 인사하셨습니다. 일주일 사이 많이 초췌해지신 것 같았습니다. 앉으세요, 여러분. 네, 네. 모두 긴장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오늘 첫 지시를 내리러 왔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관리사무소 직원 여러분, 전원 해고입니다. 네. 김태수 소장님께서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습니다. 회, 회장님, 그게 무슨... 오늘부터 이 주 후면 모두 퇴사 처리됩니다. 회장님, 제발 다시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 소장님께서 벌떡 일어나 말씀하셨습니다. 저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몰라 뵙고 이제 와서 사과하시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김태수 소장님께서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다른 직원분들도 하나둘 따라 무릎을 꿇기 시작했습니다. 회장님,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도 먹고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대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건 정말 폐지줍는 할머니라고 무시하고 비웃고 쫓아내셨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그때 저처럼 대접받는 겁니다. 공평한 거예요. 사무소가 흐느낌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짐 정리하시고 이 주 안에 모두 떠나주세요. 저는 돌아서려다 멈췄습니다. 아, 최민지 씨. 네, 네. 민지 직원분께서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민지 씨는 남으세요.
네. 당신만은 처음부터 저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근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 회장님. 민지 직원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정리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무소를 나왔습니다. 뒤에서 통곡 소리가 들렸지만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칠 단계 귀환의 길. 세 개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밤 편의점 계산대에 앉아있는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김태수 전 소장님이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분의 목소리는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사십오 세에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시는 모습이 안쓰러웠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건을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그분은 저를 알아보지 못하셨습니다. 어두운 밤이었고 저 역시 평범한 옷차림이었으니까요. 며칠 후 공원을 산책하다가 벤치에 앉아 계신 김태수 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옆에는 폐지를 주우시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들어드릴게요. 무거우시죠? 김태수 씨께서 할아버지의 수레를 밀어드리고 계셨습니다. 고맙네, 젊은이. 요즘 같은 사람 보기 힘든데. 아닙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을 이제야 하는 겁니다. 그분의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전에는 이런 분들 보면 피했었거든요. 무시하기도 하고. 그랬구만. 근데 제가 직장을 잃고 힘들게 살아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김태수 씨께서 할아버지와 함께 폐지를 주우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나 존중받아야 한다는 걸요. 겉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요. 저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진심으로 변화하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후 관리사무소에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최민지 소장님이 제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회장님, 김태수 전 소장님께서 보낸 편지입니다. 봉투를 열어보니 정성스럽게 쓴 손편지였습니다. 박순덕 회장님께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세 개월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회장님을 무시하고 폐지 줍는다고 비웃었던 제 모습이 얼마나 추하고 오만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용서를 구할 자격도 없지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김태수 올림. 편지를 읽으며 저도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한 달 후 저는 김태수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김태수 소장님, 박순덕입니다. 회, 회장님. 놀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편지 잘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내일 오전 십 시 관리사무소로 오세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전화를 끊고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싶었습니다. 팔 단계. 여섯 개월 후 푸른마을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오늘도 저는 평소처럼 수레를 끌고 아파트에 들어섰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세요. 현관에서 김태수 씨가 밝게 인사하셨습니다. 미화원 유니폼을 입고 계셨죠? 오늘도 폐지 주우러 오셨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태수 씨. 함께 분리수거장으로 갔습니다. 김태수 씨는 정성스럽게 골판지를 모아 제 수레에 실어주셨습니다. 회장님, 이 일이 얼마나 힘든지 이제야 알겠어요. 그래요? 네, 예전엔 정말 몰랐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봤으니까요. 그분의 눈빛이 진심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관리사무소로 들어가니 다른 직원분들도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예전에 함께 일하셨던 분들이었습니다. 모두 낮은 직급에서 다시 시작하셨지만 얼굴들이 밝았습니다. 회장님, 차 한잔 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소장실 문이 열리고 최민지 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세요. 오늘 날씨가 추운데 따뜻한 차 드릴게요. 민지 소장님, 요즘 관리 잘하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다들 정말 열심히 해주세요. 민지 소장님께서 김태수 씨를 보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특히 태수 씨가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해 주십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김태수 씨께서 겸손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어제도 새벽부터 나오셔서 단지 전체를 청소하셨어요. 그리고 폐지 주우러 오시는 어르신들 챙기는 것도 빠뜨리지 않으세요. 다른 직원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모든 분들을 존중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김태수 씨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한 할머니께서 분리수거장에 오셨습니다. 낡은 옷을 입고 허리가 굽으신 분이셨죠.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김태수 씨께서 바로 달려가셨습니다. 무거우시죠? 제가 들어드릴게요. 고맙네, 젊은이. 천만에요. 편하게 가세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민지 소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덕분에 우리 모두 소중한 걸 배웠어요. 저도 배웠습니다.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을요. 창밖을 보니 김태수 씨께서 다른 폐지 줍는 어르신을 또 도와드리고 계셨습니다. 웃으며 대화하시는 모습이 정말 자연스러웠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아파트가 됐네요. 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곳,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보는 곳. 네, 회장님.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따뜻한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김태수 씨께서 여전히 어르신들을 도와드리고 계셨습니다. 진심으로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원했던 변화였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겉모습이 아닌 본질을 보는 세상. 그리고 그 변화는 여기 푸른마을 아파트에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